네, 반갑습니다. 자, <laughs> 다시 뵙게 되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우리 어, 조은장터 정읍 산외한우마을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두 다 세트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이 참 정겹죠? 모두 다 세트. 말 그대로입니다. 모두 다, 모두 다 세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을 노리고 저희들이 이걸 만들었느냐? 어, 소 한 마리를 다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 소에서 뺄 수 있는 구이용은 거의 다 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정말 <laughs> 어, 결정장애 있으신 분 많죠? 저도 살짝 거기 범주에 들어가는데요. 등심을 먹어보려고 치면은 안심도 맛있을 것 같고, 안심을 먹어보려고 치면은 또 채끝 등심도 맛있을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이 모이시는데 뭐 하나 가지고 이게 쭉 이렇게 대접하기에는 조금 좀 자리가 어, 좀 격이 좀 안 맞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어, 모두 다 세트를 구성을 했는데요. 어, 앞에 이거 넓게 보고 계시지만은 이거 한 팩당, 한 팩당 지금 당, 어, 무게가 한 이백 그램 정도 합니다. 어, 소 한우 전문점에서 일 인분에 한 백오십 그램 정도밖에 안 줘요. 그러니까 이거 그 인분으로 따지면 십 인분이 넘는 양입니다. 십 인분이 넘는 양. 그럼 제가 하나하나 고기를 설명해 드리면서요, 어떤 부위가 들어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등심은요, 어, 제가 그 얼마 전에 찍은 한우장날, 한우장날 그 카테고리에 있는 영상에서처럼 가장 기본이 되는 고기라고 말씀드렸죠. 보세요. 꽃등심입니다. 꽃등심. 자, 꽃등심이고요. 이거는 뭐, 어, 뼈, 소의 등뼈 부분을 감싸고 있어서 그냥 등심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요. 아주 기본이 되는 고기인 만큼 마블링도 아주 많고요. 육질이 굉장히 뛰어난 고기죠. 그래서 구이용으로 제일 많이 찾고 있는 부분이 이 꽃등심 부분이고요. 자, 꽃등심 부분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고기 이쁩니다, 진짜. 아이고. <laughs> 자, 그 다음 부위는 채끝 등심입니다. 채끝 등심. 줄여서 채끝이라고도 말씀들 많이 아시죠? 고기 윤기 흐르는 거 보세요. 바짝바짝바짝하죠, 고기가. 마블링도 많고요. 자, 이 채끝은요, 어, 등심의 끝부분, 그러니까 허리에 있는 부분이죠. 등심의 끝부분이고, 이 등심하고 비교해 보시면요, 잠깐 등심 한번 보여주세요. 등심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자, 기름이 훨씬 적어요. 채끝 등심이. 자, 기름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적, 근데도 적당한 마블링이 들어있는 고기라서 어, 이거 이 종류는 스테이크 용도로 저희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입니다. 채끝 등심. 자, 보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안심이죠, 안심. 자, 소의 부위 중에서 어, 제일 연한 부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안심, 스테이크용이나 일반 구이용 아니면은 어린이 이유식용으로 굉장히 많이 각광받고 있는 부위입니다. 안심 부위 다시 한번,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게 고기 결이 굉장히 고와요. 그래서 아마 씹는데 육질이 연한 게 아마 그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옆으로 가보시면은요, 업진살입니다. 업진살. 어, 이것도 제가 그 한우장날 그, 어, 영상에서 제가 꽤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언뜻 보시면은 좀 기름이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고기가 정말 재밌는 게요, 어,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좀 아삭아삭 씹힌다 그러나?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는 고기예요. 그래서 이게 업진살에 한번 빠지신 분들은 좀 헤어나오기가 힘든 그런 중독성이 있는 부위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 부위는 옆구리 쪽에 있어요. 옆구리 쪽 뱃살, 그러니까 아랫뱃살이죠. 아랫뱃살이 있고, 어, 살과 지방이 촘촘히 있어가지고요, 굉장히 풍미가 좋은, 어, 그런 고기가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음, 옆에 보면은 이제, 어, 아롱사태, 아롱사태가 나와 있죠. 아롱사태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소의, 어, 그 다리의 부분에 있는 심이죠, 심. 그 심 부분을 아롱사태라 그러는데요. 이 부분을 저희들이 구이용으로 따로 자, 특수 부위를 제작해서 저희들이 드렸습니다. 자, 아롱사태. 자, 아롱사태 부위 보여드렸고요. 이 부분은 식감이 굉장히 입에서 톡톡 튀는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톡톡톡톡 튀죠, 고기가. 네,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치마살입니다. 치마살. 자, 좀 뒤로 갈까요, 제가? 어. 자, 어, 영상에 보셨다시피, 음, 이 고기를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나? 입에서, 어, 드시면 입에서 한 실이 좀, 실이 풀리는 느낌의 그런 식감을 가지는 고기? 약간 좀, 어, 씹지도 않았는데 넘어가는 그런 신기한 고기. 그 치마살. 자, 치마살이라고 부르는 고기고, 어, 말 그대로 그 뭐냐, 옆구리 쪽 그 치마를 두르는 부분에 있다 그래가지고 치마살이에요. 예, 업진살하고 아주 가까운 부분에 있는데, 뭐 언뜻 보기에는 뭐 전혀 다른 고기 같습니다만은 뭐 이웃사촌입니다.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업진살, 업진살하고. 또 이 부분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육회로 드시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육회로 드시면은. 근데 치마살은 웬만하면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육회로 드시기에는 너무 아까운 고기입니다. 그냥 구워 드시면은 더 최고의 맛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구이용으로 드시는 게 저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차돌입니다. 차돌. 어, 차돌은 어, 차돌박이, 차돌박이라 그러죠. 냉동 상태의 고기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미리 참 작업을 좀 해놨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거 냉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아마 배송이 되면은 한 1시간이나 한 삼십 분 정도, 그 정도만 밖에 빼놓으면 아마 드시기 좋을 만큼 녹을 거예요. 어, 차돌은 이 옆에 있는 이 차돌 지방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드시죠. 약간 좀 단단하고 찰진 그 고소한 지방의 맛을 느끼고 또 아주 담백한 고기도 동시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자, 아주 어른들이나 아이들 남녀노소로 구분, 구분 가지 않고 자, 아주 많이들 찾고 계시는 차돌입니다. 그 다음은 부채살이죠. 부채살. 자, 소의 앞다리 부분에 위치하고요. 낙엽살이라는 말로도 어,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어, 견갑, 견갑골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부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가운데 약간 심이 있는데 이 심조차도 맛있습니다. 예, 아주 쫄깃쫄깃한 심도 들어있고요. 아, 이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 제가 한 랭킹 한 삼 위 정도에, 삼 위 정도에 두는 아주 그런 귀한 특수부위 부채살, 부채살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 이 옆에 보시는 부분이 이제, 어, 보섭살입니다. 보섭살. 어, 보섭살은 이제 그 소의, 어, 넓적다리 부분에 있는데 엉덩이에서 아래쪽에 있어요. 아마 이름이 좀 생소하실 거예요. 보섭살이라고. 근데 그 시골에서 자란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 고기의 원료육이 그 보섭이라 그러죠. 그 논을 밭을 이렇게 뒤집어 엎어주는 그런 보섭이라는 농기구가 있는데 거기에 날같이 생겼어요. 보섭의 날, 삼각형 모양으로. 그래서 이제 보섭살이라 그러는데 이 부분은 어 물론 그 마블링도 촘촘하지만 고기가 굉장히 담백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저희들이 그 부위에서 용을 한번 넣어봤어요. 실제로 드셔보시면은 뭐 다른 거 등심이나 안심에 비해서 전혀 손색 없는 구이용으로 아마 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부분은 갈비살이죠. 갈비살. 아, 갈비살입니다. 마블링 좋죠? 네. 이거는 그 갈비 이 그 살, 그 가운데 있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늑간살이 아니라 갈비 밑에 붙어 있는 진갈비살을 뗀 갈비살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그 식당에서 그 이제 그 갈비살을 드시면 이런 갈비살은 안 나오죠. 그 동글동글한 그 어슷어슷 썰어진 그 갈비살이 아마 고객 여러분들한테 좀 익숙한 갈비일 수도 있는데 저희들이 판매하는 갈비살은 진갈비살입니다. 모두 다 들어가는 거는요. 그리고 물론 저희들도 그 늑간살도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구입을 할 수 있는 자 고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열 가지의 상품의 소개가 다 끝났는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두다 세트 같은 경우에는요, 집에 가족들이 많거나 아니면은 어, 결정장애가 있으신 분, 아마 우리 국민의 한 오십 퍼센트는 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결정장애 있으신 분, 그리고 아니면은 음, 한 자리에서 여러 가지 소의 부위를 한꺼번에 드실 수 있으신 분들, 그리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요. 아마 펜션이며 어디며 아마 놀러 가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날이 또 샌드위치예요.
이십사 일 날 하루 연차 내시면은 사 일을 놀게 되겠습니다. 아주 행복합니다. 일월 일일도 그렇고요. <laughs> 아마 그 사는 그 펜션으로들 많이 가실 것 같은데 거기서 이런 거 한 번씩 구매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한테 어, 지인들, 같이 간 지인분들한테 한번 아는 체 한번 하세요. 이 영상 보시고 이게 뭐란다, 이게 뭐란다, 이게 업진살, 이게 안심, 이게 부채살. 괜찮습니다. 저도, <laughs> 저도 자주 하는 거거든요. <laughs> 자, 아마 이 영상을 아마 저녁 시간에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식전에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차마 굽지는 않겠습니다. 네, 제가 배려해 드릴게요. 예, 굽지는 않을게요. 근데 다음에는 저희들이 어, 구워서 드릴, 어, 찍는 영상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저희 소를 직접 잡아서 그 옆에서 한번 먹어보는 시간도 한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꾸준히 구독해 주시고요. 어, 저희 아마도 이 밑에 저희들 링크로 어, 저희 그 홈페이지 주소가 나올지도 모르는데요. 이 주소로 언제든지 접속하셔가지고요. 어, 한우장날이라고 돼 있는 카테고리 메인에 지금 어, 휙휙 장수가 넘어가고 있는 그 움직이는 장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우장날에 있는 어, 카테고리 클릭하시면은 어제 아니, 그, 어, 찍은 영상도 자, 저희들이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볼 수도 있고 이 영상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고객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장터, 더 정직한 고기로, 더 맛있는 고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